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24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복조리 한번 만들어 보려 합니다. 자, 이렇게 5개의 볏짚을 모두 감았으면 아래쪽에 있는 볏짚 5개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 사이에 하나의 볏짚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반복해서 5개의 볏짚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 세로 5개의 볏짚을 엮었는데요. 다시 한번 당겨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가장 위에 있는 볏짚을 아래로 엮어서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차례대로 아래로 엮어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 마지막 줄은 나중에 묶음줄로 쓰기 위해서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양쪽에 있는 볏짚을 모두 내리면 이런 재밌는 모양이 되는데요. 이제부터 아래에 있는 볏짚을 모두 위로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볏짚을 모두 위로 들어 올리고 나서 아까 남겨준 이 묶음줄을 이용해서 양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이제부터 이 묶음줄을 잡아당겨서 복조리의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잘 잡아당긴 다음 모양이 잡혔으면 이제 묶음줄을 양쪽으로 교차해서 뒤쪽에서 묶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귀여운 복조리가 하나 완성이 되었죠. 보통 복조리는 쌍으로 걸기 때문에 동일한 방법으로 해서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쌍의 복조리가 완성되었는데요. 복이 두 배로 들어올 것 같지 않나요?